그럼 아이들이 잠들기 전에 잠깐 코막힘으로 입면이 힘들 경우에는 식염수를 좀 사용해서 코 안을 좀 촉촉하게 해주기,
음. 음.
네네.
그리고 콧물이 너무 많다면 그때는 잠깐 콧방울 해서 빼주기, 그리고 알잠에서 또 야심차게 또 만들었거든요.
좀 빨아요. 네. 네.
코알라밤이라는 아이들 코밤을 좀 만들었는데 에센스 오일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가볍게 발라주시면 약간 입면 시에 코가 조금 뚫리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
음. 아, 그러네요. 약간 화한 성분이 있으면?
네.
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그래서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에센셜 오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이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. 너무 어리다면 바로 여기에 바르지 마시고 팔 부분이라든지
네, 네. 네,
아니면 뭐 목덜미라든지.
아니면 가슴결 이런 쪽에.
가슴께라든지, 네, 한번 발라보고 괜찮으면 코 밑에 가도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럼요. 이거는 사실 코밤용으로 만들긴 했는데 항염 성분도 들어있어서 아이들 발진이 살짝 올라왔을 때 진정할 수 있는 성분도 들어있거든요.
음,
모기 물리거나.
모기 물렸을 때 저희가 코 내시경을 통해서 도포 후에 점막이 줄어드는 것들을 실제로 확인을 했고요.
음, 음,
저희가 수백 번의 테스트를 해서 최적의 배합을 만들어냈습니다.
음.